대규모 개발 사업에 대한 전략 환경 영향 평가는 개발 사업이 상위 법정 계획에 부합하는지를 평가해서 문제가 있다면 사업 추진을 중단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애월포레스트 관광단지 개발 사업은 상위 법정 계획에 위배되는 등의 문제가 있는데도 전략 환경 평가를 통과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요. 송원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시 애월읍 중산간에 추진되는 애월포레스트 관광단지 백이십오만 제곱미터 부지에 일조 칠천억 원을 투입해 객실 천 개가 넘는 호텔과 콘도를 지을 계획입니다. 사업 부지가 해발 몇 미터에 위치하는지 등고선을 표시했더니 가장 낮은 곳은 삼백 점 육 미터, 가장 높은 곳은 사백삼십이 점 칠 미터로 모두 삼백 미터가 넘었습니다. 해발 삼백에서 삼백오십 미터 사이 면적은 이십칠 퍼센트, 삼백오십에서 사백 미터는 사십이 점 팔 퍼센트, 사백 미터 이상 면적도 삼십 점 이 퍼센트나 됐습니다. 이 때문에 환경영향평가협의회 심의 결과에서도 사업 부지가 해발 삼백 미터 이상 중산간 지역이라며 상위 계획에 관련 규정을 적극 검토하라는 요구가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사업자는 상위 계획에 중산간 관련 규정을 적극 검토해 평가서를 작성했다고 적었습니다. 여기서 언급된 상위 계획과 관련 규정은 무엇일까? 제주도가 마련한 최상위 법정 공간 계획은 이천사십 제주도 도시기본계획입니다. 여기에는 중산간 지역 관리 방안 전략이 정리돼 있습니다. 해발 이백에서 삼백 미터 지역은 선계획구역으로 정해 지속 가능한 개발을 지향하도록 했습니다. 해발 삼백 미터 이상은 보전 강화구역으로 설정하고 국제적 기준에 따라 체계적으로 관리하도록 해 사실상 개발을 제한했습니다. 이 때문에 환경단체에서는 명백한 상위 계획 위반인데도 심의를 통과했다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제주도가 좀 객관적이고 투명한 기준을 갖고 검토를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상위 계획에 대한 어, 부합성을 검토를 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한 이제 검토를 제대로 못 하다 보니까 결국 이제 사업자에 대한 특혜 의혹으로 이제 이렇게 확산되는 게 아닌가.
제주도는 이에 대해 현재는 사전 검토 단계이며 앞으로 진행될 개발사업 시행 승인 과정에서 상위 계획에 부합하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절차가 남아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전략환경영향평가 제도가 초기 단계에서 계획의 적정성 등을 평가해 사업 추진 여부를 결정하는 중요한 절차인데도 제주도가 형식적인 통과 의례로 여기고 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애월포레스트 관광단지 전략환경영향평가가 절차와 내용 모두 중대한 결함이 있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지만 제주도의 심의 절차를 무사히 통과하면서 사업자에 대한 특혜 논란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송원일입니다.
제주환경운동연합은 보도자료를 내고 한화그룹이 추진하는 애월포레스트 관광단지 전략환경영향평가가 처음부터 끝까지 엉터리였다고 비판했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은 제주엠비씨가 보도한 환경영향평가협의회의 서면 심의 문제를 지적하고 심의 결과가 제대로 이행되지 않았다며 재협의 절차를 거쳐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중산간 해발 삼백 미터 이상은 보전 강화구역으로 정한 제주도 도시기본계획을 위배했고 숙박시설 적정 규모를 검토하도록 한 내용도 이행하지 않았다며 잘못된 절차와 부실평가로 이루어진 전략환경영향평가는 새로 절차를 진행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제주도에서는 처음으로 폐고철을 녹여 자원화하는 시설이 서귀포시의 한 마을에 들어설 계획인데요. 유해물질 발생 우려에 지역 주민들이 건강권을 침해당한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박주영 기자입니다.
서귀포시 중산간 마을의 한 감귤밭. 이곳 육천여 제곱미터 임야에 칠백여 제곱미터 규모의 폐고철 자원화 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폐알루미늄 캔을 고열로 녹여 재생 알루미늄을 생산하는 시설인데 최근 사업자가 서귀포시에 사업 계획서를 냈습니다. 하지만 마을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전기로에서 알루미늄 캔을 녹이는 과정에서 각종 유해 물질이 나오는데 대기 오염과 악취로 주민들의 건강이 위협받는다는 겁니다. 특히 직선거리로 백 미터 안에 군부대는 물론 주민이 사는 주택과 관광 숙박시설까지 있어 절대 들어서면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공장에서 발생하는 발암물질과 이 악취 문제로 이 주민들이 상당히 건강권이 훼손될 것 같아요. 분진 문제로 화재 위험성도 있고 이게 대기 오염도 될 수 있거든요. 주민들이 상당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폐고철 자원화 시설이 제주에서 추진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제주에서 나오는 알루미늄 캔은 연간 백육십육 톤으로 플라스틱의 사 퍼센트에 불과해 압축 후 다른 지역 제철소 등에 파는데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환경단체는 고열로 폐알루미늄을 녹이면 탄소도 많이 배출돼 오영훈 도정의 탄소 중립 정책과도 어긋난다고 지적합니다.
제주도에서 나오는 양 자체가 적기 때문에 뭐 특별한 사업성을 갖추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뭐 탄소 배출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또 일정 부분에 어쨌든 오염물질도 배출될 수밖에 없어서.
사업자는 주민들이 우려하는 먼지와 악취 부분에 대한 시설을 설치할 것이고 사업성을 담보하기 위해 소규모로 추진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끝까지 폐고철 자원화 시설이 들어서는 것을 반대하겠다며 조만간 오영훈 도지사 면담 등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
제주에서 유일하게 공업고등학교 이름을 쓰는 한림공고는 지난해 항공우주 분야 특성화고로 선정이 됐는데요. 학과를 바꾸고 기업의 고문을 개방형 교장으로 임용하는 등 항공우주 분야 인재를 키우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달라진 학교 교육 현장을 이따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교실이 아닌 학교 뒤뜰에 나온 학생들. 동그란 원판이 달린 긴 막대를 들고 이리저리 옮겨 다닙니다. 다른 한쪽에서는 드론을 띄워 선생님의 설명을 듣습니다.
오늘 이거 이제 드론으로 사진 다 찍어가지고 가지고 오면은 안에 들어가가지고 매핑하는 것도 이따가 보여줄 거야. 아, 알겠습니다. 네. 어.
인공위성과 드론을 활용해 지도를 만들어 보는 건데 지난해 항공우주 분야 특성화고로 선정된 한림공업고등학교의 수업 장면입니다. 특성화고로 선정된 한림공고에는 오 년 동안 항공우주기술 인재 육성을 위해 백삼십오억 원이 투입됩니다. 올해 신입생들은 공통 과목인 항공우주와 스마트 기술, 항공기 일반 수업 등 항공우주 관련 수업을 집중적으로 받게 됩니다.
일단 저는 우주선이나 다른 인공위성에 들어갈 전자 그런 거를 좀 공부하고 싶고요. 일단 저는 취업을 우선적으로 하고 싶지만 만약에 취업이 안 됐을 경우에 대학 진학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학교도 인재 양성을 위해 기계과와 건축과, 전기과 등의 기존 학과를 항공우주 산업과 관련된 정밀기계과와 스마트 건축과, 아이티 전자과로 개편했습니다. 또 졸업 후 많은 학생들이 항공우주 관련 진로를 선택할 수 있도록 제주 한화우주센터를 짓고 있는 한화시스템과 협약을 맺었습니다.
기업에 우리가 몇 명을 넣어야 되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진행하는 것보다 기업이 먼저 우리 학교를 찾아와서 어, 한림공고의 기술 인력들 좋던데 최대한 많이 받아줘 라고 하는.
도내 항공우주 특성화고로 첫 발을 뗀 한림공고. 삼, 사일 항공우주 관련 연수를 받은 교사들이 우선 수업을 맡을 예정인 가운데 전문적인 수업을 위한 교사 충원과 기업과의 취업 연계 등은 과제로 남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따금입니다.
광주에서는 충장로의 상권을 되살리기 위해 상인회와 건물주들이 반값 임대에 나선다고 합니다. 반값 임대가 지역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기대가 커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광주에서 김영창 기자입니다.
호남권 최대 상권 중 하나인 광주 충장로. 하지만 거리마다 건물 일 층에는 임대를 알리는 현수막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충장로 한복판에 자리 잡은 오 층 건물의 경우 한 개 층을 제외하고 나머지 네 개 층은 이십 년째 텅텅 비어 있습니다. 지난해 사 분기 충장로와 금남로 상권의 소규모 상가 공실률은 십일 점 이 퍼센트, 중대형 상가 공실률은 이십사 점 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사백여 개 점포 중 여든여덟 개가 공실입니다.
팔 년 정도 장, 판매하면서 이렇게 공실이 늘어난 거는 어, 생각지도 못한 부분이었죠, 사실.
보다 못한 충장로 상인회와 건물주들이 반값 임대 카드를 꺼냈습니다. 비어있는 건물을 놀릴 바엔 차라리 임대료의 절반을 받고서라도 상권을 되살리겠다는 간절함에서 시작됐습니다. 광주시와 상인회 건물주들은 주변 시세보다 최대 오십 퍼센트 낮게 상가를 공급하고 최소 이 년간 운영을 보장하는 내용의 상생협약도 맺었습니다. 벌써부터 입소문을 타면서 예비 상인들의 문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임대료 인하로 인해서 아마 큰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기가 살아나고 충장로 점포가 공실이 없어질 때까지 지속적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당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에게 건물 임대료를 일부 삭감해주는 착한 임대인 운동이 불면서 활력을 되찾았던 지역경제. 착한 임대인 운동처럼 광주시는 이번 기회에 반값 임대가 지역 전체 상권에도 활성화될 수 있도록 지원책을 마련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만약 이 충장 상권에서 이런 사업들이 성공적으로 정착이 되면은 어, 다른 상권으로도 이러한 부분들을 좀 확대해 나갈 예, 방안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반값 임대가 침체된 상권을 되살리는 데 새로운 모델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창입니다.
북극에서 내려온 한기가 남아있어서 오늘도 꽃샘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제주의 아침 기온 사 도 안팎을 보이고 있지만 현재 체감 온도는 영하권으로 떨어졌는데요. 내일 아침까지 평년 기온을 밑돌겠고 찬바람이 불어서 체감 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절기상 춘분인 내일 낮부터는 기온이 차츰 오르겠는데요. 모레는 평년보다 더 따뜻하겠습니다. 일교차가 크게 벌어져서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는 높은 산지에 눈발이 조금 날리겠고요. 고기압의 영향으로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공기질도 깨끗하겠습니다.
출근길 현재 기온 서부 지역 사 도, 남부 지역 삼 도, 산지 성판악은 영하 삼 도 보이고 있는데요. 체감 온도는 더 낮습니다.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북부 지역 팔 도, 남부 지역 십 도까지 오르겠고 한라산 성판악은 이 도 예상됩니다. 도서 지역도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오늘도 해상에 물결이 높게 일겠는데요. 남쪽 바깥 먼바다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늦은 오후까지 물결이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봄 기운이 물씬 느껴지겠는데요. 당분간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기온도 점점 올라서 주말에는 이십일 도까지 올라 따뜻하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제주도 사회협약위원회가 오름 경관 회복을 위한 권고안을 채택했습니다. 권고안은 오름의 원형을 과거처럼 능선과 분화구가 드러나는 목초지 형태로 볼 것인지, 지금처럼 나무로 덮인 산림 형태로 볼 것인지 개념을 정리하도록 했습니다. 또 아부오름과 같이 독특한 화산 지형을 간직한 오름들의 경관 회복을 위해 잡목 제거 사업이 가능토록 제도 개선을 검토하라고 제주도에 권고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제주도 한라산신제가 오는 이십삼 일 오전 열한 시 제주시 아라동 산천단에서 봉행됩니다. 한라산신제는 한라산 산신에게 도민의 안녕과 풍요를 기원하는 제례로 탐라국 시대부터 내려져 온 것으로 전해지는 제주의 대표적인 전통 제례입니다. 올해 한라산신제에서는 길트기와 한라산신놀이 등 전통 문화 공연이 펼쳐지고 가훈 써주기와 소원지 달기 등 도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행사도 마련됩니다. 시행 오 년 차를 맞은 한라산 탐방 예약제가 개편됩니다. 제주도는 한라산 국립공원의 체계적인 보존과 탐방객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탐방 예약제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다음 달 칠 일 정책 토론회를 열어 도민 의견을 수렴한 뒤 다음 달 중순 시행할 계획입니다. 현재 한라산 탐방 예약제는 성판악은 하루 천 명, 관음사는 하루 오백 명의 사전 신청을 받아 등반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이어져 온 한라산 케이블카 설치 논란이 또다시 불거질 전망입니다. 제주도 의회에 따르면 국민의힘 강상수 도의원이 입법 연구를 위해 도민 오백 명을 대상으로 한라산 케이블카 찬반 여부와 설치 구역 등에 대한 인식 조사를 오는 칠월쯤 실시할 계획입니다. 이번 조사는 국내 관광객이 감소하는 상황에서 새로운 관광 자원으로 케이블카의 필요성을 검토하기 위한 것인데 후속 용역 추진의 기초 자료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한편 지난 도의회 도정 질문에서 강상수 도의원이 케이블카의 필요성을 제기한 바 있으나 당시 오영훈 지사는 부정적인 견해를 밝혔습니다.
제주도 상하수도본부는 도내 정수장과 마을 상수도 백여 곳에서 공급하는 수돗물에 노로바이러스를 검사한 결과 모두 안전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노로바이러스는 구토와 설사를 일으키는 장염의 주요 원인으로 주로 오염된 물과 식품을 통해 감염되는데 특히 겨울철부터 봄철까지 집중적으로 발생합니다. 상하수도본부는 또 수질 검사 결과 모두 먹는 물 수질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술에 취해 병원에서 난동을 부린 남성이 구속됐습니다. 서귀포경찰서는 지난 십사일 저녁 여덟 시쯤 서귀포 시내 한 개인 병원에서 술에 취해 욕설을 하며 난동을 부린 육십 대 남성을 업무 방해 혐의로 구속해 검찰에 넘겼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 남성은 폭행과 업무 방해 등의 전과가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뉴스투데이 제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